안녕하세요, 구슬동자입니다. 자, 오늘도 퇴근을 하고 어, 퇴근 후에 지금 옥상, 옥상 연습장에 올라와서 어, 연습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어, 시간상으로 조금 늦긴 했는데 다만 몇 발이라도 연습을 해볼까 해서 음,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저 타겟은 강구 해수함에 강구 해수함에 함에 안에 보면은 작은 어, 타겟이 하나 있는데 어, 보자. 타겟이 좀 살짝 보이긴 하는데 당겨서 보면은 요거를 한번 공략을 해서 한번 샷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되게 한번 맞으면은 총알이 맞았을 때는 <coughs> 땅 소리가 나, 사기 나기 때문에 어, 제대로 소리가 그 음 때문에 타격 음, 음이 그나마 좀 괜찮기 때문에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지는 않고 어, 줄에 맞았는지 타겟 줄에 매달아 놓은 줄에 맞았는지 타겟이 상당히 많이 흔들리네요. 타겟이 좀 무게감이 있어서 약간 우측으로다가 밀려났는데 아, 광고 회수함 안에서 자꾸 타겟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좀 전까지 영상 찍기 전까지는 어, 자꾸 상탄도 많이 나고 어, 이제 잘 맞질 않아서 굉장히 짜증났었어요, 솔직히. 오케이, 맞았고요. <coughs> 타겟을 맞춰서 가운데로 일단 몰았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밴드 활용을 거의 백 퍼센트 다 해요. 어, 한 구십팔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 가까이 최대한 당겨서 최대한 당겨서 최대 파워로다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거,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손을 많이 떤다, 턴, 턴다고 말씀, 턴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제 거기에서는 오해가, 음, 이 밴드를 당겨고 돈, 그 파우치를 도는 방, 순간에 뒤로 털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밴드를 한번 장착하면은, 어, 잘 끊어져요. 그만큼 최대 파워를 쓰기 때문에. 현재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밴드 제원이, 어, 이십에 십 재단에, 음, 영 점 오, 파우치는 계속해서 이제 재활용을 하긴 하는데 사용하는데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 없어서 계속 재활용을 합니다. 보셨죠? 이게 최대 파워를 쓰는 효과적인데 손이 틀려요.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오케이. 이런 식으로입니다. 어, 타겟이 어디 갔냐? 타겟이 안 보이네요. 오케이. 타겟이 안 보여서 살짝 빼놨습니다. 파워가 세다 보니까 어, 광고 회수함을 다 회수함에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차라리 그 충격에 충격이 그 충격에 의해서 흘러나와요. 튕겨나와요. 이번에는 상탄. 어떤 이유가 저한테 문제가 많은데 어, 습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상탄이 주로 많이 나요. 세 번째.
네 번째. 자, 오늘도 시원한 소리가 네 번이나 들었습니다. 총알을 제가 육십 발을 준비를 했는데, 아, 이거 다 쏘면은 아까 쏜, 썼던 탄까지 하면은 약 백이십 발, 낮에 세라믹 발, 한 세라믹을 약 한 육십 발 정도 썼으니까 한 거의 한 백팔십 발 가까이 되네요. 그동안 제가 새, 새총을, 어, 몇, 잡지를 못했어요. 일도 바쁘고, 어, 개인적인 일도 좀 있었고, 무엇보다 지금 요새는, 어, 이제 퇴근을 하면은 제 회사가 다섯 시에 끝나는데 집에 오면은 약 여섯 시 정도 됩니다. 어, 여섯, 여름 같은 경우는 그 시간이면은, 어, 많이 그 환한데, 요즘 같으면은 이제, 이제 막 어두워지기 때문에 새총 쏘면은 좀 위험한 상황이 좀 돼서 웬만하면은, 어, 안 쏘는 편이었고요. 또 날씨도 추워진 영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 정말 새총이, 어, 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옥상, 어, 연습장으로 올라옵니다. 약 삼십 발 정도 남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나머지 연습은 제 따로 하고 갈 겁니다. 그럼 빠이빠이.